이제 젠더라고 하죠. 성적인 젠더가 정말 뒤바뀐 분들이 약지랑 검지 봐요. 일단 손의 골격을 봐요. 본인 스스로는 알지. 손을 보고 딱 결정하라고 말은 좀 하기는 그렇지만 일단 상을 보는데 이 상에도 공통점이 있다. 새끼가 있다. 여자의 새끼. 길이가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죠. 새끼까지 지니고 있어, 남자인데. 그냥 정상인데 취향, 성향 이게 남들하고 조금 다른 거니까 어쩔 수 없죠.
선생님, 사회적으로 이제 성 정체성을 지금 이제 찾으신 분들도 있고 못 찾으신 분들도 있고 아리까리 하신 분들도 있고, 손금으로 성 정체성도 찾을 수 있을까?
그쵸. 제가 아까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제 젠더라고 하죠. 자기의 사회적인 젠더가 여잔데 남성의 역할을 해야 되는 분이 있고 남잔데 여성의 역할을 하는 이런 분들이 있는 반면에 성적인 젠더가 정말 뒤바뀐 분들이 있어요. 성적인 젠더가 뒤바뀌었는데 그분들은 손금도 당연히 손금이지만 아까 말했듯이 손가락의 길이가 되게 중요하죠. 길이가 중요하고 일단 상을 보는데 이 상에도 공통점이 있단 말이에요. 상에도 공통점이 있어요. 그래서 관상까지 같이 봐요. 단순히 손만 보고 청소년들이나 이렇게 이런 분들 좀 고민이 있을 거예요. 뭐 내가 진짜 야, 나의 성적 성향은 이걸까? 저걸까? 고민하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본인 스스로는 알지. 근데 손을 보고 딱 결정하라고 말은 좀 하기는 그렇지만 사실 손을 보면 어느 정도 제가 봤을 땐 80% 이상 유추는 가능하죠.
그러면 어디를 보면 조금 알 수 있을까요? 대략적으로 이게 일반화의 오류,
저는 약지랑, 그죠. 일반화 오류인데 약지랑 검지 봐요. 일단 약지랑 검지 보고 손의 골격을 봐요.
약지랑 검지, 상해도 특징이 좀 있다고 하는데
네, 그쵸. 얼굴에도 특징이 있어요.
뭐 하나 정도만 좀.
얼굴에 대한 특징?
네.
얼굴에 대한 특징을 만약에 뭐 남잔데 여성향을 가지고 있다 라고 했을 때는 일반 분들이 봤을 때는 정말 구분이 안 가요. <laughs> 정말 구분이 안 가는데 이렇게 말하면 좀 웃긴 표현이라나? 새끼가 있다. 남잔데 새끼가 있는데 남자의 새끼는 아니다. 여자의 새끼를 남자가 갖고 있어요.
여성미가 나온다 뭐 이런 거.
그렇죠. 분명 남잔데 새끼가 있어. 제가 바로 며칠 전에 태국 갔다 왔거든요. 태국에 그런 언니들이 많잖아요. 저 이번에도 가서 봤어요. 키는 한 185? 수염 장난 아니야. 막 수염 자국이 내가 딱 보니까 아침에 면도해도 오후에 올라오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풀 메이크업이야, 미니스커트에다가. 막 떡대 장난 아니에요. 막 손도 이만해. 근데 막 미니스커트에다가 풀 메이크업 했어. 누가 봐도 건장한 오빠인데 너무 섹시하게 입고 나오신 거지. <laughs> 당황스럽게. 그것처럼 너무 건장한 오빠인데 막 새끼가 흘러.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는 뭐 보나 마나요. 옷을 그렇게 안 입어도 이분이 남성스럽게 차려입어도 분명히 그 새끼가 있다라는 거죠.
반대로 여성스러워요. 머리도 길어. 옷도 당연히 여자 옷 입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떤 느낌이냐? 남성향이 있다. 남성향이 있어요. 자, 이런 분들은 이 남자분이 가지고 있는 여성의 새끼와 다르게 여자분인데 가지고 있는 남성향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관상에 대해서 여러 가지 태라든지 전에 격이라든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보기 때문에 다 꼬집어서 말씀은 드릴 수 없어요. 하지만 손가락 같은 경우는 저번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었던 길이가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죠. 길이가 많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남성 호르몬이 어느 정도 강하겠구나, 여성 호르몬이 강하구나. 그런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이 새끼까지 지니고 있어, 남자인데. 그러면은 이 남자분은 본인 스스로 고민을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고민할 필요 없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뭐 뛰어들어. 그냥 내가 그렇다고 하면 고민을 할 필요가 뭐 있어. 이게 병이라서 뭐 고칠 것도 아닌 거잖아요. 병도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냥 정상인데, 나는 정상인데 나의 그냥 취향, 성향, 이게 남들하고 조금 다른 거니까 어쩔 수 없죠. 그런 분들은 이렇게 구분이 가능해요.